팔십, 구십.
아, 팔십, 구십은
팔십 정도. 응, 막 그런 거 좋아. 응.
여기다 치면 저 정도면 팔십, 구십.
그런 거 좋아. 팔십. 어, 그런 거.
저렇게 하면 저기서 딱 팔, 구십 나와.
나도 우측 벙커 그쪽으로 치, 그냥 쳐주면 되잖아.
우측 벙커 넘겨도 되고.
음.
을룡 형이다. 잠깐만. 이거 조금만 보고 가자. 을룡, 을룡타만 보고 가자.
아, 저기 제 벌 들어간 샷?
어.
오, nice shot. Nice shot. 넘어갔어.
와, 잘 갔다.
오, 너무 완벽한데요? 오, 오, 형 너무 완벽한데요? 오, 완벽해, 완벽해.
끝.
본대로 갔어.
와, 잘 갔다. Go, go. 먼저 갈게요. 저희 공 찾으러 먼저 갈게요.
야, 같이 있을 때는 팀이고 그냥 잠시 나가니까 그냥 바로 가버리네.
야, 일로 타, 야, 일로 타, 동국아, 동국아, 일로 와.
잔인하다, 잔인해.
원래 이게 냉정한 거야, 이게.
냉정하네.
어.
야, 연예인들 냉정하네. 야, 그냥 나 놔버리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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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냥 다 가버리네.
누구시죠?
야, 같은 팀에 앉아있다가 우리는 멤버 일, 파, 만, 파 하다가 막 파, 우리 뭐 차에 이게 뭐 카팅 이거 보니까 저 앞에서 막 세영이 내리고 있어. 아, 얻어 타고 왔어, 지금 운동부들 차에.
내가 볼 때는 한 구십오 나올 것 같은데.
자, 자 김미현 감독님의 자 서드 샷. 자, 우리 축구인들 그리고 야구인들 보는 데서 처음 샷이기 때문에 긴장을 굉장히 많이 할 텐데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자, 샷 뒷땅 친 것 같은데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자, 샷 뒷땅 친 것 같은데
올라갔지,
Good shot. Good shot.
아, 옆에 맞았어.
맞네, 소리가 틀리네.
훌륭해.
Good shot!
샷!
잘 친다. Nice shot!
형, 저, 형 퍼터, 전 퍼터 갖고 왔어요. 이런데 넣으면 안 돼, 지금. Nice.
Shot!
Nice.
됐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여기 정도 지나갈까요?
그 정도? 조금 더?
되면 대박이다.
좋은데?
들어가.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아우, 아까워. 아까워.
와!
나이스.
와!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자, 동국이 버디 퍼팅.
어, 여기 버디야.
어, 동국 좋아. 동국 좋아.
나이스 버디.
버디.
와!
아, 야. <laughs> 나이스 버디.
야, 너는, 야, 너는 남의 팀 가서 버디를 하냐.
와.
아, 운동부들 좋네, 축구들.
나이스 버디.
아.
야.
자, 축구인 팀 선물입니다.
야.
아, 축하합니다.
자, 야, 요거는 홍성흔이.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